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 재테크로 다 같이 부자 되기를 희망하는 농지오케이 윤세영입니다. 어, 오늘 역시나 지난 월요일에 올렸던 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 월요일에 올렸던 글은 수용보상지역에서 보상받을 때 절세하는 법, 이래서 수용 보상받는 데에서 뭐 수용 보상 잘 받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근데 에, 이 절세하는 방법들이 어떤 것이 있는 건지, 그 다음에 어떻게 준비를 좀 하면 좋겠는지, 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 공익사업 등 개발지역에서 수용 보상을 잘 받는 방법은 일단은 뭐 누구든지 원래 평소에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발표가 나기 전이나 초기에라도 대응을 좀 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 지금 최근에 계양신도시 작년도에 보상이 나갔고 대장신도시 최근에 나가고 있는데, 보상을 받는 분들을 상담하다가 보면 에, 굉장히 좀 안타까운 면이 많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도에 이제 발표가 났고, 또 십구 년도에서부터 이십 년도에 두 군데가 지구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해 연말에 계양신도시가 보상이 나갔고, 지금 현재 대장신도시가 보상이 나가고 있습니다. 에, 발표가 나고부터 약 일 년 전후에 지구 지정이 되고 있었고요. 지구 지정이 되고 일 년 반 후에 보상이 나가고 있는데, 이거는 삼 기 신도시가 다른 곳보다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개발사업 지역에서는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이 상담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이렇게 준비, 아, 저 추진이 되는 데서 아, 원래 미리 준비도 안 되어 있지만 발표가 난 이후에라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을 보고 굉장히 안타깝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저 보상금이 적게 나왔다, 내 땅 빼앗아 간다 하는 것에만 에, 속이 터져서 화가 나고 화가, 화를 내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상담도 해주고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고 있고, 저 역시 지금 몇 차례에 걸쳐서 수용 보상에 대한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그 상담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개발 지역이 발표가 나고 나면 수용 보상 통보가 나오면 수용 보상가에만 관심을 가져요. 또 이게 통보가 나오기 전에도 어, 보상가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보상을 얼마나 받을 것인가, 평당 보상가가 얼마인가 이런 데에만 관심을 갖는데, 에, 물론 가장 관심사가 수용 보상을 많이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리라고 봅니다. 에, 또 수용 보상 그렇지만은 수용 보상가는 내가 관심을 갖는다고 잘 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뭐 데모를 한다, 큰 소리를 친다, 뭐 뭐를 어떻게 한다, 다 그냥 하나의 제스처지 그걸로 인해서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은 사람들이 소유자가 선임하는 감정평가사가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도 역시나 그 감정평가사 역시 에, 뭐 어느 영역 범위 내에서의 제한적인 그 활동을 하지만은 엄청난 그런 평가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것은 아니다. 보상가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한다 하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그저 이러한 것들, 큰 소리치고 감정평가사 선임하고 이런 것은 전체적인 맥락에서 봤을 때 그저 미미한 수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보다는, 그것보다는 전체적인 관리를 평상시에 좀 잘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농지관리, 뭐 부동산 관리는 내 재산이니까 내가 평상시에 잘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거는 어떤 부동산이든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고, 예, 그 다음에 예, 부동, 내 땅에, 그, 내 땅에 그 물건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평상시에서 가치를 높이는 방법들을 찾아서 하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많이 하는 것들이 성, 농지 같은 경우에는 성토와 절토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또 지목 변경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건부지로 활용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농작물의 경우에도 조금 다른 농작물, 특수한 농작물을 심어서 조금 더 받는 방법도 있고, 예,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그 개발 지역에서 한 방법들, 가치를 높여서 많이 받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더더군다나 지난 삼월 달에 터진 그 엘에이치 그 직원들의 투자 형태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투자를, 아, 개발 지역에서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보상을 받을 수 있, 있는지에 대해서 생생하게 중계를 해 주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 세세한 이런 방법은 오늘은 차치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 절세를 하는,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어, 오늘은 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물론 이건 평소에 그대로 자기가 재촌작용을 한다든지 사업용 목적에 맞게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한 거에 대한 입증 자료를, 입증 자료를 평상시에 잘 챙겨 두시는 것이 어, 좋다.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 절세를 하는 데 있어서 어, 경작사실 확인을 한 인허보증서, 이거에 대한 것에 많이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허보증서는 어디까지나 보충적 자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직접적인 작용 자료는 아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가지고 내가 직접 그 한 것에 대해서 농자재라든지 판매라든지 또는 공적인 장부에 의한 농업인 증명, 농지원부라든지 농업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 확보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가급적이면 행정기관이라든지 농협이라든지 또는 세금계산서라든지 현금 영수증이라든지 어, 확고하게 에, 어, 세무서에서 제출을 하면 인정해주는 자료들로 하시는 것이 좋다. 뭐 안 되는 경우에 간이세금계산서나 카드 영수증을 가지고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간이세금계산서라든지 아니면 인허보증서는 이러한 자료들이 있는 뒤에 보충적인 그 입증 자료로 이런 것들도 더 있다 하는 거를 제출하는 정도로 어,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이번에 그 아쉬웠던 부분들이 실제 그 지역에 살면서 수십 년을 농사를 지셨어요. 수십 년을 농사를 지셨는데 이제 부모님이 농사를 짓는 것 또는 형님이 농사를 짓는 그 형님이 뭐 조합원을 하고 그러니까 조합원은 조금 그 농자재를 좀 싸게 삽니다. 그러다 나니까 이제 그쪽에서 그 농자재를 갖다가 쓰고 그 다음에 그, 저 뭐죠? 매상도, 그, 그러니까 수매도 어, 형님 앞으로 아버님 앞으로 이렇게 해놓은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부부가 사는 경우에 남편 앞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저거는 모든 입증 자료는 반드시 본인의 소유주 본인의 이름으로 해야 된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 그 입증 자료가 실제 농사를 지은 거 입증 다 됩니다. 그러나 어, 객관적으로 입증할 만한 자료가 전혀 한 개도 없더라. 에, 누구 말 맞더나 예, 인후보증서 말고는 없는 거예요. 자, 이거 가지고 과연 지금 세무서에다가 어, 재촌자경 양도세 감면 신청하면 감면 받을 수 있는가? 예, 어, 굉장히 힘들다. 한마디로 힘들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에 그냥 포기하라고 그럽니다. 포기하라고 그러는데 에, 왜 그러냐면 어, 뭐 재판까지 간다 하더라도 입증하기가 그렇게 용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분들이 지금 그 논 뭐 한 천평도 안 되는 이런 것만 농사를 짓고 한 가족이 살았다면 문제가 다른데, 이것도 몇천 평씩 되고 이러면은 또 혹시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한 천여 평 미만 이렇게 되는 거를 가지고 이것만 갖고 먹고 살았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면 무엇인가 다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 나타나지 않는, 그러니까 근로소득이라든가 사업소득으로는 나타나지 않는 어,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또 나타난다 하더라도 조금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가능하다고 이야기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이것이 재판에 갔을 때 또는 그 내가 그 재판을 했을 적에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어, 거기까지 가지 말고 평상시에 그냥 내가 잘 갖춰 놓으면 됐는데 그걸 못했던 게 아쉽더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 대장 신도시나 지금 계양 신도시 같은 경우, 계양 신도시는 그 국가산업단지로 추진하겠다고 어, 벌써 뭐 한 십여 년 거진 됐죠. 그때부터 추진을 했고, 어, 대장 신도시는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이십 년 됐고 본격적으로 복합 그 산업단지로 추진했던 것도 한 십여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이미 이 지역은 개발이 될 것이라는 걸 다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자료들을 챙기지 않았다는 것에서 더 이제 문제가 있었고, 특히나 이제 그 뭐 팔 년 이상 재촌자경이나 사 년 이상 재촌자경 그런 거를 이런 그 추진이 어느 정도 된 단계에서라 하더라도 이런 서류들을 갖출 수 있는 기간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것들을 갖추지 아니하였다고 그러는 것에 대해서는 뭐 본인이 무지했다 그럴까 뭐라 그럴까 또는 본인이 태만했다 그럴까 이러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다 하는 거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예, 어떻게 보면은 또 이런 거를 한 중에 지금 어, 상당한 여러 사람들은 오히려 어, 뭐 전직, 예, 전직으로 괜찮은 자리에 있었고 알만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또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데 대해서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제가 차라리 아주 농사만 짓고 있어서 몰랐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예, 보통의 그 이 지역에서는 그래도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바삭하게 안다고 그러죠. 우리말로 바삭하게 알 만큼 아시는 분들이 이런 준비를 안 하고 있었다는 데 대해서도 굉장히 놀랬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번에도 이렇게 이런 준비들을 못해서 몇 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두 필지를 갖고 있으면 거의 일억 오천만 원 정도, 한 필지를 갖고 있으면 한 일억, 어, 일억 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그 감면을 받아서 양도차익으로 얘기, 아, 이번에 세금 계산으로 하면 한 칠, 팔천에서부터 한 일억 오천 정도를 어, 차이가 나는 이런 데는 신경을 안 쓰시고 오히려 재결 신청에 뭐 얼마나 더 받느냐 이런 데만 관심이 있고 또 협의 보상을 하면서 대토 보상을 받, 받거나 협의자 택지를 받거나 하는 이런 데에는 관심을 오히려 또 두지 않고 재결 신청하려면 얼마나 더 받는지에 관심을 갖는 데 대해서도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재결 신청을 해보아야 일반적으로 지금 수도권에서 나오는 것들을 대부분 보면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더 받고 최근에는 뭐 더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있는 거고 또 어, 이렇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수수료 그 수임료죠. 수임료 또 지불하고 나면 실제 본인 손에 쥐는 거는 뭐 한 일, 이 퍼센트 남짓, 뭐 이, 삼 퍼센트 남짓 되는 이런 돈을 받으면서 거기에 관심을 갖더라 이런 얘기예요. 대토보상이라고 그러는 것들은 거의 조성가에다가 약간 붙여서 주는 거기 때문에 일반 그 분양가에다가 대비를 한다고 그러면은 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얕게 지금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걸 받아야죠. 또 협의자 택지는 물론 분양가에서 약간 얕게 주는 거기는 하지만은 남들은 그 분양을 못 받아서 난리인데 그걸 받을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거를 받아서 내가 수익을 챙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재결 신청에 눈을 뜨고 있다, 아, 홀깃에, 솔깃해 있더라 하는 데 대해서 좀 놀랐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판단을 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용 보상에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먼저도 한번 그 이, 이 한번 올렸던 게 있기 때문에 이 글을 좀 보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그 제가 간단하게 그냥 산술로다가 한번 양도세, 양도차익이 십억이 났을 때 예, 양도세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실제 그 본인 손에 어떻게 쥐게 되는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본 겁니다. 그래서 다, 이건 단순하게 간단하게 계산을 한 거니까 너무 여기에 뭐 몰입해서 보시지 마시고, 아, 간단하게 봤을 때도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거. 그래서 공동명의로 사업용으로 했을 때가 가장 세금이 좀 적더라. 그 다음에 단독 명의로 비사업용으로 있을 때가 세금이 가장 많더라 하는 것. 이게 단순 비교를 한번 뭐 여러분들이 보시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공동 명의가 전체적으로 조금 얕고 좀 낮죠. 똑같은 경우에. 예, 그 다음에 단독 명의가 좀 높고, 그러니까 양도차익이 저는 한 오억 이상 넘어가면 웬만하면 공동명의로 중간에라도 한번 해보셔라 하는 이야기를 앞에서 충분히 다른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사업용 양도세 감면 공동명의 증여 분산하는 거 이렇게 해서 공동명의를 하는 방법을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수용보상 지역에서 제가 상담을 하면서 어, 농지연금을 어, 제가, 제가 따, 뭐 다른 분은 아니고 제가 농지연금을 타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동, 농지연금을 타던 분들이 이번에 여덟 분들이 그 수용보상을 받게 됐습니다. 수용보상을 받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농지연금은 재, 재촌작용을 안 해도 되고 나중에 그 뭐, 그 뭐라 그러죠? 청산이 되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 그랬는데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농지연금일수록에 나이 육십오 세 이상이고 특별한 직업이 대부분 없기 때문에 가급적 재촌작용을 하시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수도권에 이렇게 돈 되는 농지, 농지연금을 하시는 것들은 언제 수용이 될지 또는 언제 우리가 개발이 되면서 어, 매도를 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재촌작용이라는 걸 반드시 하시라. 반드시 하시고 가시는 것이 유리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농지연금 타시는 분을 가지고 제가 예를 들었지만 이거는 농지연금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수용보상 받으시는 분들이 했을 적에 똑같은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라. 그래서 이건 십육억짜리로 이제 예를 들어 드렸는데요. 어, 뭔 얘기냐면, 에, 이번에 한 뭐 그 이쪽에 일반적으로 그 한 천 한 이백여 평 이렇게 보상 받으시는 분들이 에, 받으시는 거에 십육억에서 한 십팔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십육억을 그 작은 쪽을 제가 잡았고 구입가를 이렇게 해서 또 배우자 증여를 했을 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양도소득세를 계산을 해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했을 적에 보시다시피 재촌자경에서 사업을 했을 때는 십육억 중에 내가 십이억 사천을 손에 쥘 수가 있는가 하면은 자경을 안 해서 비사업용으로 있을 경우에는 십억밖에 못 받아요. 십억밖에 못 받는데 물론 여기는 사업용입니다. 수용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십육억을 했을 적에 십일억 팔천을 이제 손에 쥘 수가 있습니다. 예, 십일억 팔천. 덜 받죠? 요거보다는. 예, 그 다음에 배우자 증여를 해서 둘이, 둘이 했을 때는 얼마냐? 십사억을 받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예, 대략 이억 원 가까이를 더 손에 쥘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예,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제가 왜 에, 오억 원, 양도차익이 오억 원 이상이 되면 왜 배우자 증여를 하라고 하는지, 그 다음에 재촌자경을 왜 해야 하는지, 지금 이건 수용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하지만 이것이 만약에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발을 한다든지 또는 일반적으로 농지연금이 끝나고 끝나고 청산을 한다든지 할 적에 비사업용이 되었다고 그러면 예, 똑같은 십육억을 손에 쥐고도 십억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 이 십억에서 뭐예요? 십억에서 또 내가 농지연금 탄 거는 여기 어, 저 공제를 해야 돼요. 지금 이건 농지연금 탄 거를 공제를 안 한 겁니다. 예, 그냥 양도차익 순수하게 우리가 쥐는 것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건 사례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농지연금 수령해서 그동안에 이자까지 해서 상환하는 것까지는 안 했고 순수하게 그냥 이렇게 이득을 챙겼을 때 얼마를 내가 손에 쥘 수 있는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것이 뭐 한, 에, 뭐 몇 년 돼가지고 상환해야 될 것이 한 삼억이 됐다. 그러면 삼억이라 그러면 이거는 한 구억을 손에 쥐는 거고 이거는 칠억밖에 손을 못 쥐는 거고 뭐 이런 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라 그러니 이거는 그래도 십일억을 갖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지연금을 하는 용도 반드시 재촌자경을 하셔라. 왜?
육십오 세 넘었고 특별한 소득 대부분은 없고, 예, 웬만하면 재촌자경은 또 하실 수 있어요. 아주 큰 농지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하셔라. 또는 자녀분들이 좀 도와주면서도 재촌자경을 하면 좋습니다. 예, 부동산 투자에서는 에, 제가 요거 앞에 글에서 했지만은, 예, 신의 한 수도 없고 비법도 없다. 특별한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저 평범함 속에 진리가 있는 것이니까 에, 정석 투자를 좀 하시라는 거고, 정석 투자를 하면서 가치 상승과 절세 방법을 도모해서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 다음에 일반적인 투자에서 이제 개발 지역, 개발 지역에서의 투자법이나 뭐 이런 건 다 같은 방법이다. 그래서 이 절세가 그만큼 지금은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커졌으니까 이 절세에 대해서 취득에서부터 처분 때까지 항상 염두에 두고 이거를 써먹을지 안 써먹을지 모릅니다. 어, 예, 그렇지만은 이왕이면 썼을 적에 이득이 된다 그러면 한번 해보셔라. 손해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시라는, 조금 수고가 되거나 조금 귀찮을 수 있어요. 입증 자료도 챙겨야 되고 내가 몸을 움직여야 되니까 그렇기는 하지만은, 예, 몇 억이라는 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큰 돈이 이것을 내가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러면, 예, 앞에서 다시 보실까요? 예, 몇 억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자, 이렇게 따지면 이억이고 이렇게만 따져도 몇 천만 원. 이 부부 공동 증여를 해서 공동 명의로 갖고 있으면, 예, 그냥 재촌자경에서 혼자 갖고 있던 것보다도 이억이라는 돈을 더 받을 수, 더 가질 수 있는, 이렇게 큰 돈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왜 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아, 부동산 투자는 사용 수익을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은, 에, 궁극적으로는 자산 가치를 증대시켜서 내가 어쨌든 돈을 벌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용 수익을 하든 자산 가치를 증대시키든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가치가 오르게 또 절세가 되게 그렇게 해서 관리를 잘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예, 누구라도 부동산 투자로 성공할 수 있고 또 그걸로 인해서 부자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 이 부동산 투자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정석 투자, 대박의 눈이 어둡거나 신의 한 수가 어디에서 뚝 떨어지는 걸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절대 내가 노력한 만큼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이런 보답으로 주어지는 것이 그 부동산 투자에서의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시고 평상시에 잘 관리하셔서 좋은 결과 또 부자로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